아, 잘 아시다시피 남북은 오늘 열 시부터 조금 전, 아, 열, 열한 시 한 오 분까지 예, 남북 고위급 회담 제일 차 전체 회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아, 회의에는 아시다시피, 아, 조명균 통일부 장관을 수석대표로 하는 우리 측 대표단 다섯 명과 아, 이선권 위원장을 수석대표로 하는 북측 대표단 다섯 명이 참석을 했고, 기조 발언을 통해서, 어, 북측의 평창 동계올림픽, 패럴림픽 참가 문제를 비롯한 아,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상호 관심사에 대한 입장을 교환을 했습니다. 먼저 우리 측은 기조 발언을 통해서 북측이 평창 동계올림픽과 패럴림픽에 에, 가능한 한 많은 대표단을 파견하기를 희망한다는 뜻을 전하고, 공동입장, 공동응원, 예술단 파견 등 관련 문제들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 또한 아, 금년, 어, 이월입니다만 민족의 명절인 설을 계기로 이산가족, 어, 상봉 행사를 진행하고, 어, 이를 위한 적십자회담을, 어, 개최할 것을 제의하였습니다. 아, 이와 함께 남북 간의 우발적 충돌 방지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군사당국회담을 개최하는 문제도, 어, 북측에 제의를 했습니다. 아울러 남북이 상호 존중의 토대 위에서 협력을 해나가면서 한반도에서 상호 긴장을 고조시키는 행위를 중단하고 조속한 시일 내에 한반도 비핵화 등 평화 정착을 위한 제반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대화를 재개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입장도 함께 표명하였습니다. 북측은 기조 발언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먼저 북측은 이번 회담을 결실 있는 대화로 만들어 남북관계에서 획기적인 전환을 이루어 나가려는 입장과 의지가 확고하다라는 점을 밝혔습니다. 아울러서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 문제와 관련해서 북측은 고위급 대표단과 민족올림픽위원회 대표단, 선수단, 응원단, 예술단, 참관단, 태권도 시범단, 기자단 등을 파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울러 북측은 한반도의 평화적 환경을 보장하고 민족적인 화해와 단합을 도모하며 남북 사이에 제기되는 모든 문제들을 남북 간의 대화와 협상을 통해 풀어나가자고 얘기했습니다. 아, 양측은 오늘 논의를 보다 원활하게 진행하자는 차원에서 아, 전체 회의 말미에 양측이 생각하는, 어, 공동보도문 초안을 상호 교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교환하고 이후에 이제 이 상대 측 그 제안을 좀 더, 어, 어, 구체적으로 검토하자라는 차원에서 일 차 전체 회의를 종결을 했고요. 아시다시피 이, 그 끝나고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어, 열두 시 이십 분까지, 조금 전 열두 시 이십 분까지 예, 수석대표 접촉이 있었습니다. 예, 수석대표 접촉에서는 전체 회의에서 논의한 그런 양측 입장을 토대로, 어, 사안별로 구체적인 그런 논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아울러, 어, 양측의 상호 관심사에 대해서, 어, 폭넓고 심도 있는 그런 의견 교환이 있었습니다. 아, 수석대표 접촉 이후에 양측은 그 점심은 개별 오찬을 진행하기로 했고요. 어, 통일각은, 저 북측은 통일각으로, 어, 이동해서, 어, 점심을 하고 복귀하기로 했습니다. 어, 현재까지는 이제 오후에, 어, 대표 접촉 또는 뭐 수석대표 접촉 등을 개최할 예정이고요. 구체적인 이제 시간이나 이런 것들은, 어, 남북 간의 연락간 접촉을 통해서, 어, 정해 나갈 생각입니다. 어, 일단 이 정도로 오전 상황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고.